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남성을 위한 파나소닉 수염 트리머. 5단계 길이 조절로 원하는 스타일을 연출하세요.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로 자신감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49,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필립스 2헤드 방수 코털 정리기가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 5% 할인된 22,800원에 만나보세요. 깔끔한 스타일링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깔끔한 TV 시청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벽걸이 TV와 셋톱박스를 완벽하게 정리해주는 셋마운트 브라켓입니다. 7,980원으로 셋톱박스를 깔끔하게 숨기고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세요. 2위입니다. 가와사키 프리미엄 코털 제거기 M9 돔형 특허 기술로 안전하고 깔끔하게 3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코털 정리, 이제 고민 끝. 지금 바로 57,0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깔끔한 TV 환경을 위한 완벽 솔루션. 벽걸이 TV 선 정리와 셋탑박스 숨김을 동시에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공간 활용과 인테리어 효과를 높여보세요.